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오늘은 추운 날씨에 몸이 조금 굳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좀 하체가 편안해질 수 있는 골반 스트레칭을 준비해 봤는데요. 평소에 골반에 불균형이 있었거나 좌골신경통, 허리 쪽에 통증이 많이 있었던 분들께서는 골반을 좀 편안하게 풀어주시면 한결 시원하고 개운한 하루가 되실 겁니다. 앉은 상태에서 하실 건데요. 의자에서 하실 수 있는 동작이니까 직장에서 업무 중에도 틈틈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하체가 시원해지시고 골반을 좀 바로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은 양반다리 풀어서 앉아주시고 두 발을 포개실 건데 유연성에 따라서 다리 위치는 좀 내려갈 수도 있고 좀 더 올라가실 수 있어요. 두 발을 수평선으로 만들어주시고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주세요. 두 다리가 바닥에 좀 더 밀착이 되시면 그, 그 상태에서 골반을 왔다 갔다 움직이셔서 골반이 뒤로 기울어져 있지 않도록 양손을 한번 살짝 얹어 놓으시고요. 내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지 확인이 된다면 아랫배 수축해서 천천히 상체 아래로 숙이실 겁니다. 여기서 호흡을 내쉬면서 한번 유지를 해보실 거예요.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힘을 풀고 천천히 오른쪽 왼쪽 골반의 느낌이 같은지 혹은 올라가 있는 쪽 왼쪽 골반이 조금 더 뻑뻑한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위가 힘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도록 계속 힘을 푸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더 숙일수록 등이 자꾸 말리니까 골반이 뒤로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배꼽 힘을 주고 몸을 계속 펴주는 느낌을 함께 해주셔야 허리가 좀 더 일어나면서 골반 안쪽 근육까지 코코코코 약간 찌른 느낌 들지만 더 시원하게 확실하게 열리는 느낌이 들면서 굳어있는 근육을 다 늘리실 수가 있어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힘을 하 풀어주세요. 평소에 골반을 잘 여는 동작을 하지 않으면 발이 조금 낮을 수가 있고요. 좀 유연성이 좋으신 분은 발을 좀 높게 하셔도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천천히 양손을 짚어서 그대로요. 아래쪽에 있는 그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세워주시고 왼다리는 발목을 얹어 놓으시고요. 오른쪽 발 끝을 당겨서 양손으로 이렇게 감싸세요. 손이 멀리 계시면 수건을 걸고 하셔도 되시고 의자에 계신 분들은 상체를 숙이면 되시겠죠? 허리를 폈다가 내쉬는 숨에 고개를 아래로 후 숙이실 겁니다. 머리를 숙이게 되면 척추까지 늘어나시면서 등허리까지 시원해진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만약에 손이 너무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냥 허벅지를 이렇게 감싸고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뒤꿈치가 아프시는 분은 수건을 살짝 받쳐주시면 조금 나으실 수 있어요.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이마나 코끝을 무릎 쪽에 살짝만 지그시 한번 붙여보세요. 그러면 뒷목이 더 늘어나시면서 조금 더 몸통 후면까지 이완이 되실 겁니다. 자, 이때 올라가 있는 쪽 무릎은 어깨랑 자꾸 멀어지려고 후 붙지 않도록 조금 더 신경 써서 밀어내주시고 마시고 힘을 하 푸셨다가 천천히 상체가 올라오시면 좌우로 왔다 갔다 올라가 있는 쪽 다리 한번 끝까지 감싸놔서 발바닥 한번 밀착시켜 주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다리 이렇게 감싸주실 겁니다. 좋아요. 자, 그대로 연결하실 건데 뒤꿈치를 엉덩이 쪽에 붙여주시고요. 올라가 있는 쪽 다리를 이렇게 감싸서 무릎에 살짝만 얹어놔주세요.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주시고 두 골반을 또 한번 지그시 얹어놔주시고 골반이 수평선에 있는지 내 손의 위치를 한번 보셔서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다리는 굳이 안 모으셔도 괜찮고 조금 벌려 있어도 괜찮으세요. 엉덩이가 붙어져 있다면 허리를 폈다가 내쉴 때 가슴이 먼저 가는 것이 아니라 아랫배가 허벅지랑 붙여지면서 몸통을 완전히 하체 허벅지에 밀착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대로 상체의 무게를 후 덮어주세요. 몸의 힘을 하 풀어주시고 어깨 긴장을 다 내려놔 주시고요. 무릎이 너무 짓눌린 느낌 드시지 않도록 엉덩이를 무겁게 조금 더 눌러주시는데 골반이 뒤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도록만 허리를 조금 더 세워진 느낌을 좀 가져보세요. 약간 골반이 좀 찝혀지는 느낌이 좀 드실 수가 있는데 힘을 계속 풀어주면서 버티는 힘이 생기지 않도록 엉덩이 안쪽에 골반 주변 근육들이 올바르게 잘 접힐 수 있도록 힘을 천천히 자꾸 엉덩이 찝힌 느낌 드시면 손을 살짝만 이렇게 내려봐 보세요. 한결 조금 괜찮으실 겁니다. 힘을 하나 풀어주시고 한쪽으로 몸이 기울어지지 않은 손에 체중을 조금 더 부하 확인해 주시고 배꼽 당겨서 천천히 몸을 한 손 한 손 짚어서 다리 힘을 최대한 풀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하, 힘 풀었다 다리 한번 토토토 두드리시고요. 반대쪽도 가실 건데 좌우 느낌이 좀 다르실 수도 있어요. 조금 약하신 부위는 오늘 운동 끝나고 한 번 더 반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 올릴 때 발과 무릎이 만나실 수 있도록 수평 라인에 만들어주시고 엉덩이를 들썩들썩 움직여주시면서 골반이 뒤로 기울어져 있지 않은지 확인해서 몸을 세우셨다가 아랫배 힘주고 그대로 천천히 상체를 후 내려보세요. 양손을 바닥에 짚으셨다가 자연스럽게 몸에 힘이 풀리니까 팔꿈치가 서서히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주시고 몸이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도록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이 열리고 허벅지가 바깥으로 회전이 되시면서 왼쪽 골반 주변 근육들이 후 천천히 이완을 시켜주시는 거거든요. 후. 그리고 꼬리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뻗어져 있는 이상근이라고 하고 있는 좌골신경통을 유발하는 그 근육을 계속 뭉치지 않도록 후 풀어주시는 겁니다.
한쪽으로 몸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서 만약에 몸이 약간 조금 짧아진 느낌이 든다면 왼팔을 조금 뻗어주시면 오른쪽 옆구리가 길어지면서 조금 더 골반 주변과 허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 함께 되시겠죠? 항상 호흡과 함께 하셔야 돼요. 몸의 힘을 푼다 생각하시고 이제 한 손 한 손 짚어 상체가 올라오시면 그대로 아래쪽 다리를 세우시면 되고요. 위에 다리는 발등이 아니라 발목을 딱 얹어서 고정을 시켜 놓으셔야 돼요. 수건을 걸거나 손을 머리 넘어가서 발볼을 잡게 되시면 머리를 아래로 후 숙이실 겁니다. 힘을 하 풀어주세요. 자, 무릎을 조금 더 멀리 보낸다 생각해 주시고 어깨 힘을 탈썩 푸세요. 그리고 아랫배를 최대한 수축시켜서 등이 조금 더 길어지게 몸이 다리 위로 넘어간다는 느낌처럼 몸통 후면 근육을 충분히 늘려주시는 겁니다. 호흡을 깊숙이 함께 이루어주셔야 그만큼 내가 운동을 늘리고 있는 그 부위의 자극을 느낄 수가 있으시겠죠? 마시고 몸에 힘이 자꾸 들어가고 어깨가 긴장이 된다면 다리를 뒤로 이렇게 감싸주셔도 괜찮아요. 무릎을 좀 더 밀어내주시고 골반 주변의 근육들이 서서히 조금씩 풀려진다는 느낌처럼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 방향으로 자주 자극을 주셔야 허벅지까지 뭉치지 않고 편안하게 하체가 순환이 될 수 있으시거든요. 가볍게 다리 한번 감싸서 이렇게 한번 풀어주시고 조금 더 유연성을 갖기 위해서 다리를 이렇게 보내셔서 무릎끼리 천천히 들썩들썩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허리가 좀 꼿꼿하게 펴지시면 엉덩이를 꾹 눌러주셨다가요. 두 골반이 수평 라인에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몸을 꼿꼿하게 펴주시고 내쉴 때 양손을 천천히 내려가실 건데 허벅지랑 복부가 맞붙어져 있는지 확인을 시켜주시고요. 엉덩이 꼬리뼈를 좀 더 깊숙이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골반이 바닥에 더 가라앉아지시면서 몸을 숙이시는 겁니다. 마시고 내쉴 때마다 몸통에 힘이 풀려지고 몸통의 무게가 하체를 더 눌러준다는 느낌으로요. 특히 머리 쪽의 무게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 손을 약간만 밀어주시고 엉덩이 쪽으로 무게를 조금 더 이동을 시켜보세요. 그리고 허리가 조금 펴지시면서 가슴 좀 들어주시면 골반 쪽으로 체중이 이동되시면서 더 왼, 오른쪽 골반 주변의 자극이 전달되실 겁니다. 오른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오른쪽 엉덩이 깊숙이 눌러주셔야 되시고요. 힘을 하 풀어주셨다가 양팔과 뒷목에는 긴장이 들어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하체에 꽉 힘주지 마시고 그냥 느슨하게 서서히 조여진 나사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 깊숙하게 충분히 수축해 주시고요. 그 힘으로 복부를 당겨주는 힘으로 천천히 상체를 하나씩 하나씩 일으키실 거예요. 하체는 최대한 힘을 풀어주시고 다리 가볍게 앞으로 보내셔서 톡톡톡톡 두드려서 풀어 앉으세요. 좋아요. 다리가 조금 시원해지고 발끝까지 천천히 이완된 느낌이 좀 드셨을까요? 오늘은 골반 주변은 좀 풀고 그리고 조금 유연성이 약간 향상이 되실 수 있도록 골반 여는 동작을 했는데요. 만약 불편하시거나 좌우 느낌이 다르다면 운동 후에 한 번 더 반복하시면 편안한 하루로 마무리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알람 설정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수고하셨습니다.